1. 피 묻은 왕관을 쓴 딸의 귀환. 차정원이 스스로 한혜라의 딸 진수아의 자격으로 건양가에 돌아왔을 때 그 집안의 공기는 차갑게 응고되어 있었다. 한혜라는 딸이 아닌 자신에게 닥쳐올 파멸을 예고하는 사신을 마주한 듯 공포에 질려 차정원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빛에는 후회, 두려움, 그리고 자신이 쌓아올린 모든 것을 지키고자 하는 비겁한 욕망이 뒤섞여 일렁이고 있었다. 몇 년 외국 나가 있는 건 어떨까? 한혜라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미세하게 떨렸지만 겉으로는 냉철함을 유지하려 애썼다. 이는 차정원에게 복수를 멈추고 건양가를 떠나라는 최후의 회유이자 경고였다. 차정원은 한혜라의 눈빛을 피하지 않았다. 복수의 완성을 위해 아버지의 비극적인 죽음까지 감수해야 했던 그녀의 심장은 이미 차가운 쇳덩이와 같았다. 그녀는 복잡한 감정을 모두 숨긴 채 싸늘하게 미소 지었다. 내가 누군지 알려주면 당신이 쌓은 모든 것들이 허물어질까 두려우세요? 차정원의 질문은 한혜라의 가장 깊은 곳에 숨겨진 치부를 정확하게 찔렀다. 한혜라는 온몸의 피가 식는 것을 느꼈다. 자신이 25년간 외면했던 죄, 야망을 위해 딸의 아버지를 죽음으로 내몰고 그 진실을 은폐하려 했던 현재의 악행까지. 차정원이 그 모든 비밀을 쥐고 있다는 사실이 그녀를 질식시켰다. 네가 원하는 게 뭐야? 내가 가진 모든 걸 원하니? 돈, 건양그룹의 주식. 한혜라는 이 지독한 딸을 돈으로라도 사서 침묵시키고 싶었다. 당신은 언제나 돈과 권력이 전부였죠. 하지만 난 달라요. 난 내가 잃은 것, 당신이 나에게서 앗아간 것들을 되찾으러 왔어요. 그리고 당신을 심판할 거예요. 차정원의 말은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그녀는 이제 더 이상 한혜라에게 어머니라는 호칭을 쓸 이유가 없었다. 그 호칭은 이미 차기범의 죽음과 함께 영원히 소멸되었다. 2. 세훈의 파국적 선택 이혼 요구. 그날 저녁 진태석, 한혜라, 진세훈, 진세미, 그리고 차정원까지 다섯 식구가 모인 거실은 폭풍전야와 같았다. 한혜라는 애써 차정원을 무시하고 진태석에게 협조하는 모습을 보였다. 진태석은 차정원의 갑작스러운 귀환이 마음에 들지 않았지만 한혜라의 친딸이라는 사실 때문에 당장은 그녀를 내칠 명분이 없었다. 진태석은 겉으로는 온화한 회장처럼 보였지만 속으로는 차정원을 어떻게 제거할지 계산하고 있었다. 수아야, 네 아버지 일은 안타깝게 생각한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진세훈의 아내, 이 집안의 며느리로 조용히 살아야 한다. 진태석이 차정원을 조련하듯 말했다. 그때 침묵하던 진세훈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지난 며칠 동안 자신의 친아버지와 생모, 그리고 사랑하는 여인의 아버지에게 일어난 비극적인 일들을 홀로 감당하며 깊은 고뇌에 빠져 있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만은 강렬하게 빛나고 있었다. 차정원과 결혼하겠습니다. 진세훈의 폭탄 선언은 거실에 정적이 흐르게 만들었다. 진태석은 소파를 내리치며 어머니 딸하고 어떻게 결혼을 해? 네가 지금 제정신이냐? 정원이는 네 엄마가 낳은 친딸이다. 진태석은 진세훈의 행동이 자신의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임을 직감했다. 그럼 제가 다시 아내가 될 자격이 없나요? 차정원이 진태석을 향해 도발적으로 물었다. 진세훈은 차정원의 도발을 막으며 진태석과 한혜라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아버지, 어머니. 저는 정원 씨를 사랑합니다. 제가 사랑한 사람은 주영채가 아니라 차정원이었고 그 이름이 수아든 정원이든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 결혼을 위해서는. 진세훈은 한 박자 쉬었다. 이 순간이 그가 가족이라는 이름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사랑과 정의를 선택하는 분기점이었다. 어머니, 아버지 두 분이 이혼해주세요. 진세훈의 요구는 건양가에 또 다른 충격을 안겼다. 한혜라는 충격으로 말을 잇지 못했고 진태석은 분노로 얼굴이 시뻘개졌다. 이놈이 미쳤구나. 네가 지금 뭐라고 했어? 진세훈이 단호하게 답했다. 저는 정원 씨를 데리고 살인자들의 집에서 살게 할 수 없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두 분은 이제 이혼하고 각자의 길을 가셔야 합니다. 그래야 정원 씨와 제가 함께 살 수 있습니다. 진세훈은 차정원을 위한 복수가 아니라 그녀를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 진태석의 몰락임을 알고 있었다. 진세훈은 이미 차정원에게 진태석의 비리를 입증할 수 있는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했었다. 3. 영채의 분노와 공난숙의 이용. 건양가 밖 공난숙의 집 지하실. 주영채는 언론에 폭로할 타이밍을 기다리며 숨어 있었다. 그녀는 차정원이 진수아라는 이름으로 건양가에 다시 입성했다는 소식을 듣고 질투와 배신감에 몸을 떨었다. 정원이가 건양가에 들어갔다고 부르지도 않았는데. 주영채는 이 사실을 공난숙에게 울부짖었다. 공난숙은 이 모든 상황을 그저 하나의 거대한 쇼로 관전하고 있었다. 그녀에게는 딸의 감정보다 한혜라가 무너지는 광경이 더 중요했다. 그럼 우리 수아가 승리자가 됐네. 네가 버린 자리가 얼마나 탐나는 자리였는지 그 기집애가 증명해준 셈이지. 공난숙의 눈은 차갑게 빛났다. 엄마, 나는요? 나는 이제 뭐가 되는데요? 가짜 수아였다는 낙인만 찍힌 채 평생 여기서 썩으라고요? 주영채의 절규는 공난숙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했다. 너는 너 나름의 무대가 있어, 영채야. 걱정 마. 네 엄마 공난숙이 널 버릴 것 같니?
차정원이 그 기집애는 도대체 누구를 닮아서 그렇게 추진력이랑 결단력이 좋은 거야. 이제 네가 나설 차례야. 네가 가짜 수아였다는 진실을 온 세상에 폭로하고 한혜라를 궁지로 몰아넣어. 네가 바로 이 모든 비극의 정의로운 희생양이 되는 거야. 공난숙은 주영채를 언론에 내보내 한혜라를 공격할 마지막 카드로 사용하려 했다. 주영채는 공난숙의 잔혹한 계산을 알았지만 이 상황에서 벗어날 다른 방법이 없었다. 그녀는 복수심에 눈이 멀어 차정원과 한혜라 모두를 끌어내리기로 결심했다. 4. 갤러리 앞 진실의 조각들. 진세훈의 폭탄 선언 이후 진태석은 격분하여 모든 비서와 실장들을 불러 차정원의 행적과 차기범의 죽음과 관련된 모든 증거를 은폐하라고 명령했다. 그러나 진태석이 가장 믿었던 사람들 중 일부는 이미 진세훈이나 주하늘에게 기울고 있었다. 주하늘은 차기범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님을 확신하고 있었다. 그는 차정원을 지키고 진실을 밝혀 그녀의 복수를 정당화시키려 했다. 주하늘은 진태석의 수족인 황 실장과 공난숙의 비서, 구 실장을 은밀히 불러냈다. 황 실장님, 구 실장님. 갤러리 앞에서 일어난 일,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보셨다는 거 압니다. 주하늘의 목소리는 평소의 유쾌함 대신 단호함이 깃들어 있었다. 구 실장은 당황했지만 황 실장은 주하늘을 비웃었다. 주 대표님, 저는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그림자입니다. 생각도 판단도 결정도 할 수 없어요. 회장님의 명령이 저의 전부입니다. 황 실장은 진태석에게 충성을 맹세한 지 오래였다. 하지만 주하늘은 물러서지 않았다. 그는 황 실장에게 차기범이 죽기 직전 남겼을지 모를 비밀 녹음 파일의 존재를 언급하며 당신이 진실을 숨긴다면 당신 또한 살인 방조죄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겁니다. 라고 압박했다. 결국 구 실장은 흔들렸다. 그는 진태석이 황 실장에게 내린 차기범 처리 지시의 구체적인 내용, 그리고 그가 차기범의 죽음을 자살로 위장하려 했던 모든 계획을 알고 있었다. 구 실장은 주하늘에게 결정적인 증거가 담긴 USB를 건네며 나지막이 속삭였다. 황 실장은 회장님에게지만 저는 아닙니다. 저는 단지 살고 싶을 뿐입니다. 5. 한혜라의 생존 본능과 정원의 진짜 목표. 주하늘이 진실의 조각을 모으는 사이 차정원은 건양가 안에서 한혜라를 압박했다. 난 우리 아빠 죽음에 얽힌 진실을 알아내고 진범을 찾아서 죗값 치르게 하려고 건양가에 돌아왔어. 차정원은 한혜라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무너지길 바랐다. 한혜라는 두려움 속에서도 생존 본능을 드러냈다. 그녀는 진태석과 이혼하면 자신이 모든 것을 잃을까 두려웠다. 건양가를 위협하는 존재는 누가 됐든 적이에요. 한혜라는 차정원에게 진태석이 차기범을 죽음으로 내몰고 자신에게 누명을 씌우려 했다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인정하며 차정원과의 공동 목표를 제시했다. 진태석을 무너뜨려야만 자신이 건양가의 안주인 자리를 지킬 수 있다고 믿은 것이다. 차정원은 한혜라의 제안에 잠시 흔들렸다. 아버지의 진범을 찾기 위해서는 한혜라의 도움이 필요했지만 한혜라는 여전히 자신의 욕망을 버리지 못한 이중적인 인물이었다. 당신은 여전히 나보다 건양가 회장 부인 자리가 더 중요하군요. 하지만 명심하세요. 진태석을 무너뜨린 후 당신의 죄 또한 내가 심판할 겁니다. 차정원은 한혜라와의 불안정한 동맹을 맺을 준비를 했다. 6. 진태석의 반격과 차정원의 함정. 진태석은 진세훈의 이혼 요구와 차정원의 건양가 귀환에 격분하여 자신의 모든 인맥을 동원해 차정원과 차기범 사건을 조작하려 했다. 그는 차정원을 가짜 며느리이자 음모를 꾸민 여자로 몰아 언론에 흘릴 준비를 했다. 진태석은 차정원을 서재로 불러 마지막 협박을 했다. 네가 감히 내 아들 이혼시키려 들어? 너는 내 아내의 딸이지만 주영채보다 더 추악한 여자다. 네 아버지의 죽음을 순수한 사고사로 끝내고 싶다면 당장 이 집을 나가라. 차정원은 진태석의 협박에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이미 진세훈과 주하늘을 통해 진태석의 모든 행동을 예측하고 있었다. 차정원은 진태석이 자신을 협박하는 이 순간을 녹음하고 있었다. 회장님, 저는 이제 당신의 며느리가 아니에요. 난 당신이 그렇게나 혐오했던 한혜라 부회장의 친딸, 진수아입니다. 당신이 아빠를 죽였다는 증거, 이제 곧 세상에 공개될 겁니다. 진태석은 차정원의 태도에 당황했지만 이내 냉소를 흘렸다. 증거? 내 아버지의 죽음은 단순한 실족사였어. 네가 가진 그 조작된 동영상은 아무런 증거가 되지 않아. 과연 그럴까요? 당신이 황 실장에게 차기범을 처리하라고 명령했던 녹취 파일이 있다면요. 차정원은 진세훈이 준 마지막 카드를 꺼냈다. 진태석은 그제야 자신이 가장 믿었던 아들에게 배신당했음을 깨닫고 얼굴이 굳어졌다. 그 순간 차정원의 휴대폰으로 발신번호 표시 제한의 전화가 걸려왔다. 네, 차정원입니다. 차정원은 진태석이 듣도록 스피커폰을 켰다. 수화기 너머 주영채의 떨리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정원아, 내가 기자회견 열었어. 내가 가짜 수아였다는 거, 그리고 한혜라가 널 버린 위선자라는 거 다 폭로했어. 너도 끝이야. 한혜라의 딸이라는 진실 영원히 묻어버릴 거야.
7. 삼각복수극의 서막. 주영채의 언론 폭로, 진세훈의 이혼 요구, 차정원의 증거 확보, 그리고 한혜라의 배신. 이 모든 것이 한순간에 터지며 건양가는 완전히 난장판이 되었다. 진태석은 주영채의 폭로로 인해 기업 이미지가 추락하고 차정원의 증거로 인해 살인범으로 몰릴 위기에 처했다. 차정원은 진세훈, 한혜라와 손을 잡고 진태석을 몰아붙이는 삼각복수극의 서막을 열었다. 그녀는 진태석을 무너뜨린 후 한혜라의 죄까지 심판하겠다는 이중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었다. 진태석은 자신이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임을 직감하고 마지막 발악을 준비했다. 그는 자신이 파멸할 때 한혜라와 차정원 또한 모든 것을 잃도록 만들겠다는 잔인한 결심을 했다. 그래, 이 진태석이 혼자 나락으로 떨어질 순 없지. 내 아내, 내 아들, 내 며느리. 모두 내가 만든 왕국 안에서 함께 사라져야지. 진태석의 눈에는 광기가 서려 있었다. 8. 공난숙의 마지막 칼날과 한혜라의 이면. 공난숙은 주영채의 폭로가 터지자마자 과거 자신이 모아두었던 한혜라와 진태석의 비자금 및 비리 관련 자료를 언론에 풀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혼과 동시에 주영채를 이용해 한혜라를 완전히 밟아버리고 복수의 정점에 서고자 했다. 네가 한 번 당하면 두 번 갚아주랬지, 영채야. 이제 이 엄마가 너에게 가장 큰 승리를 안겨줄 차례야. 공난숙은 잔혹하게 웃으며 한혜라의 이미지와 건양그룹의 주가를 동시에 공격했다. 한혜라는 사면초가에 놓였다. 딸인 차정원은 진태석을 무너뜨린 후 자신을 심판하려 하고 옛 연인인 공난숙은 자신이 쌓은 모든 것을 부수고 있었다. 그녀는 진태석을 찾아가 무릎 꿇고 애원했다. 여보, 지금 공난숙과 차정원의 목표는 하나예요. 건양가를 위협하는 존재는 누가 됐든 적이에요. 차정원을 외국으로 보내든 공난숙을 막든 우리 둘이 살려면 지금 힘을 합쳐야 해요. 제발 저를 믿어주세요. 한혜라는 진태석에게 협조를 구하며 자신의 생존을 위한 마지막 도박을 걸었다. 하지만 진태석은 한혜라의 말을 믿지 않았다. 당신이 차기범을 버리고 도망친 그 순간부터 당신은 내 편이 아니었어. 내가 파멸하면 당신도 함께 파멸해야지. 그게 당신이 내 아내로 산 대가야. 한혜라는 진태석에게 버려졌음을 깨닫고 절망했다. 이제 그녀에게 남은 선택지는 오직 하나, 차정원과 진세훈을 돕는 것뿐이었다. 9. 주하늘의 결정적 증거와 황 실장의 양심. 주하늘은 구 실장이 넘겨준 USB를 확인했다. 그 안에는 진태석이 황 실장에게 차기범을 제거하라고 지시하는 녹취 파일과 함께 갤러리 계단 CCTV에 복구된 원본 영상이 담겨 있었다. 주하늘은 영상을 재생하며 숨을 멈췄다.
영상 속에는 한혜라가 차기범을 뿌리치다 계단에서 밀쳐 쓰러뜨리는 장면, 그리고 놀라서 도망치는 한혜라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그 직후 진태석이 나타나 쓰러진 차기범을 확인하고 차가운 미소와 함께 황 실장에게 전화를 걸어 사고를 완벽하게 처리하라고 지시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찍혀 있었다. 진태석은 차기범을 살릴 수 있는 시간을 고의적으로 놓치고 사고사로 위장했던 것이다. 주하늘은 이 영상이 차정원에게 얼마나 큰 충격과 고통을 줄지 알았지만 진실만이 복수와 증오의 굴레를 끊을 수 있다고 판단했다. 그때 황 실장이 주하늘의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섰다. 그의 얼굴은 피로와 죄책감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주 대표님, 저 회장님께 마지막으로 충성하고 싶습니다. 황 실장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는 진태석의 마지막 지시, 즉 차정원의 차량에 고의적인 결함을 만들어 사고를 내라는 명령을 거부할 수 없었다. 주하늘은 황 실장에게 구 실장이 넘겨준 USB를 보여주었다. 당신은 이미 진태석의 살인 음모에 가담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차정원을 해치려는 진태석의 계획을 막고 당신의 죄를 조금이라도 덜어요. 황 실장은 무너져 내렸다. 그는 진태석에게 충성했지만 살인자가 될 수는 없었다. 황 실장은 주하늘에게 진태석의 차량 테러 계획을 모두 털어놓았다. 10. 복수의 심판과 새로운 진실. 차정원은 진태석에게 최후의 일격을 가하기 위해 모든 증거를 모았다. 그녀는 진세훈, 주하늘, 그리고 배신자로 돌아선 한혜라와 함께 진태석을 검찰에 고발할 준비를 마쳤다. 차정원은 검찰 고발 전 진태석에게 복구된 CCTV 영상을 보여주었다. 진태석은 영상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패닉에 빠졌고 모든 것을 부인하려 했다. 아니야. 이건 조작된 거야. 네 아버지의 죽음은 한혜라 때문이야. 그녀가 밀쳤어. 진태석은 끝까지 한혜라에게 모든 죄를 뒤집어 씌우려 했다. 그때 한혜라가 나타났다. 그녀는 진태석을 냉정하게 바라보았다. 맞아요. 제가 차기범 씨를 밀쳤어요. 하지만 당신은 저의 순간적인 실수를 잔인한 살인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죄책감을 저에게 평생 지게 하려 했죠. 이제 저도 당신을 용서할 수 없어요. 한혜라는 자신이 가진 모든 비리 자료를 검찰에 제출할 것임을 밝혔다. 그녀는 결국 자신이 지키고자 했던 모든 권력을 스스로 무너뜨리는 길을 택했다. 이것이 차정원을 향한 그녀의 마지막 속죄이자 진태석에게 가하는 복수였다. 진태석은 결국 살인교사 및 비자금 조성 혐의로 긴급 체포되었다. 건양그룹은 주가 폭락과 함께 대혼란에 빠졌고 한혜라 또한 진태석의 범죄에 연루된 사실이 드러나며 모든 것을 잃게 되었다. 복수는 완성되었다. 차정원은 아버지의 억울함을 풀고 진태석을 단죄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공허했다.
복수심으로 가득 찼던 심장에는 깊은 상처만 남았고 복수의 과정에서 자신의 생모인 한혜라까지 나락으로 떨어뜨렸다. 11. 승자의 고독과 세훈의 구원. 진태석의 체포와 함께 차정원은 비로소 한혜라의 친딸 진수아로 세상에 드러났다. 그러나 이 진실은 그녀에게 승리가 아닌 고독을 안겨주었다. 차정원은 모든 것을 잃고 홀로 남겨진 한혜라를 바라보았다. 한혜라는 차정원에게 마지막으로 물었다. 네가 원한 게 이거였니? 내가 모든 걸 잃는 거? 차정원은 싸늘하게 답했다. 당신이 나에게서 앗아간 25년의 대가예요. 그리고 아버지의 생명에 대한 심판이죠. 그때 진세훈이 나타나 차정원의 손을 잡았다. 진세훈은 아버지를 고발하고 가문의 파멸을 목격했지만 차정원을 향한 사랑은 변하지 않았다. 이제 그만해요, 정원 씨. 당신은 복수자가 아니라 이제부터 내 아내로 살아야 해요. 당신의 삶을 구원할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진세훈은 차정원의 상처를 보듬고 싶었다. 하지만 차정원은 진세훈의 손을 뿌리쳤다. 세훈 씨, 당신의 사랑은 고마워요. 하지만 난 이미 당신의 아버지를 감옥에 보냈고 당신의 어머니까지 파멸시켰어요. 내가 어떻게 당신과 함께 행복해질 수 있겠어요? 당신은 날 용서해도 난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없어요. 진세훈은 절망했지만 차정원의 선택을 존중했다. 그는 차정원을 향한 무조건적인 헌신을 다짐했다. 12. 공난숙의 새로운 타겟. 공난숙은 한혜라와 진태석의 몰락을 보며 만족했다. 그러나 그녀의 탐욕은 멈추지 않았다. 공난숙의 눈은 이제 진세훈에게 향했다. 진태석이 사라진 건양그룹을 차지하고 진세훈을 자신의 꼭두각시로 만들어 권력을 행사하려 한 것이다. 공난숙은 진세훈을 찾아가 위로하는 척하며 접근했다. 세훈아, 네 아버지는 잠시 자리를 비운 것뿐이야. 지금 건양을 지킬 사람은 너밖에 없어. 내가 널 돕겠다. 대신 차정원 저 여자는 네 옆에 두지 마. 그녀는 너에게 불행만 안겨줄 뿐이야. 공난숙은 진세훈에게 차정원과 한혜라에 대한 악감정을 심으려 했지만 진세훈은 흔들리지 않았다. 공 회장님, 제 아버지가 자리를 비우신 건 그분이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원 씨는 제 아내이자 이 모든 비극의 피해자예요. 저는 회장님의 도움이 아니라 진실이 필요합니다. 진세훈은 공난숙의 속셈을 눈치채고 그녀를 경계하기 시작했다. 공난숙은 진세훈이 자신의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자 차정원을 향한 새로운 악감정을 키웠다.
그녀는 주영채를 이용해 차정원에게 복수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13. 주영채의 복수, 그리고 새로운 비밀. 주영채는 자신이 언론에 폭로한 사실로 인해 대중의 관심과 연민을 받는 희생양이 되었다. 하지만 그녀는 만족하지 못했다. 그녀의 목표는 차정원이 자신처럼 모든 것을 잃고 추락하는 것이었다. 주영채는 차정원을 찾아가 독설을 퍼부었다. 네가 건양가에 돌아갔다고? 웃기지 마. 넌 네 아버지의 죽음으로 생모까지 파멸시킨 악녀일 뿐이야. 난 절대 널 용서하지 않아. 차정원은 주영채의 분노를 이해했지만 흔들리지 않았다. 네가 나를 가짜 수아로 몰아세웠을 때 너는 이미 스스로를 파멸시킨 거야. 너에게 복수할 가치조차 없어. 주영채는 차정원의 차가운 태도에 더욱 격분했다. 그녀는 마지막 카드를 꺼냈다. 네 아버지를 죽게 만든 진범이 진태석 회장 혼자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걸 알면 네 표정이 어떻게 변할까? 주영채의 말은 차정원의 귀를 의심하게 만들었다. 무슨 소리야? 차정원은 긴장했다. 주영채는 의미심장하게 웃으며 진태석 회장과 한혜라 부회장의 뒤에는 25년 전 그 사고를 설계하고 이 모든 비극을 뒤에서 조종한 진짜 배후가 있어. 너의 아버지의 죽음까지도 그 배후의 계획이었을지 몰라. 주영채는 자신이 공난숙의 딸이지만 공난숙 또한 과거 진태석과 한혜라에게 복수하기 위해 숨겨진 누군가와 거래를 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이 새로운 비밀은 차정원의 복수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암시했다. 14. 배후의 존재와 차정원의 새로운 목표. 주영채의 충격적인 발언은 차정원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들었다. 진태석을 단죄했음에도 불구하고 차정원의 가슴속에 남아있던 꺼지지 않는 불안감의 정체가 비로소 드러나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주영채의 말이 단순한 질투심에서 비롯된 거짓이 아님을 직감했다. 그 배후가 누구야? 공난숙 회장이 관련이 있어? 차정원이 주영채를 다그쳤다. 주영채는 고개를 저었다. 엄마는 이용당했을 뿐이야. 25년 전 한혜라 부회장이 널 버리고 진태석에게 갔을 때 너의 친모가 다시 돌아와 복수를 할 수 있도록 모든 판을 깔아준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진태석보다 더 거대하고 더 교묘해. 그 사람이 너에게 익명으로 정보를 흘려 복수를 부추겼을 수도 있어. 차정원은 갤러리 사건 동영상을 익명으로 보낸 발신자를 떠올렸다. 그 발신자는 진태석도 한혜라도 아니었고 추적할 수 없는 해외 서버를 이용했다. 그 익명의 발신자가 주영채가 말하는 배후일 가능성이 높았다.
차정원의 복수는 진태석을 무너뜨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아버지의 죽음과 자신의 비극적인 삶을 설계한 진짜 흑막을 찾아내야만 했다. 그녀는 자신이 배후의 손에 놀아났을 뿐이라는 사실에 전율했다. 15. 주하늘과 세훈의 불안한 공조. 주하늘은 차정원의 새로운 목표를 지지했다. 그는 구실장으로부터 넘겨받은 자료를 분석하던 중 진태석이 거액의 비자금을 해외 페이퍼 컴퍼니에 숨겼으며 그 페이퍼 컴퍼니의 실질적인 소유주가 바로 공난숙 회장과 긴밀한 관계에 있는 제3의 인물이라는 사실을 발견했다. 진세훈은 공난숙이 차정원을 위험에 빠뜨리고 건양그룹을 노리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했다. 그는 차정원을 향한 미안함과 사랑으로 주하늘과 함께 공난숙의 뒤를 조사하기로 결심했다. 하늘이 형, 공 회장님은 이제 내 어머니나 다름없어. 하지만 정원 씨를 해치려 한다면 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건양그룹이 공 회장님 손에 넘어가게 두지 않을 겁니다. 진세훈은 단호하게 말했다. 그는 어머니의 복수 과정에서 또 다른 악인이 탄생하는 것을 막고 싶었다. 주하늘은 진세훈의 결심을 높이 평가했다. 세훈아, 복수는 끝이 없어. 하지만 우린 이제 정의를 위해 싸워야 한다. 차정원 씨가 더 이상 복수심에 갇히지 않도록 우리가 진정한 진실을 밝혀줘야 해. 두 남자는 차정원을 지키고 건양그룹을 구원하기 위해 손을 잡았다. 이들의 공조는 공난숙과 숨겨진 배후를 향한 거대한 반격을 예고했다. 차정원은 그들의 도움을 받아 자신이 복수의 주체가 아닌 조종당한 인형이었다는 굴욕적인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그녀는 그 배후를 향해 모든 것을 걸고 최후의 전쟁을 선포했다. 차정원의 눈빛은 더 이상 분노나 슬픔이 아닌 냉철한 집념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녀는 아버지의 죽음, 자신의 비극, 그리고 건양가의 파멸까지 설계한 그 배후의 존재를 반드시 끌어내 심판대에 세울 것이라 굳게 다짐했다. 이로써 차정원의 긴 여정은 생모에 대한 복수에서 숨겨진 배후와의 전쟁이라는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되었다.